자, 그럼 지금부터 게시록의 주역분들을 한 분씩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종사건의 용의자로 의심받는 전과자 권양래의 배우 신민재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예의바르게 인사를 여러 번 하면서 무대르고 있는 민재 씨인데 그 자리에 서셔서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지금 한 곳에서 포즈를 여섯 번을 바꾸셨는데요. 예. 처음 오늘 동식석사 제작 보고에 임하고 있는 시민재배우입니다. 정면. 네, 너무, 너무 사랑스럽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연기는 정말 무섭게 하는 분입니다. 정면 아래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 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 끝쪽으로 신민재 배우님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연상우 감독님 아니었습니다. 자, 신민재 배우님 잠시 모실게요. 네, 헷갈리실 수 있어서 제가 예, 자 다음은. 죽은 동생의 환영에 시달리는 형사 이연희 역의 배우 신현민 씨입니다. 네, 신현민 배우 왼쪽 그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연스럽게 정면을 봐주시고요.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다시 한 번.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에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신현빈 배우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셨던 곳으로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의 개시를 목격한 목사 성민찬 역의 배우 유준열 씨입니다. 네 유준열 배우 힘차게 무대에 오셨는데요. 왼쪽 그쪽부터 봐주시죠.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왼쪽 끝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신의 계시를 목격한 목사 성민찬 역입니다. 자 준영씨 그 자리에 계신 걸 신현민 배우 모시게요. 실종사 건을 둘러싸고 각자의 믿음을 쫓는두 인물을 맡아 호흡을 맞춘 두 배우 이번에 첫 호흡을 맞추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두분 함께 서셔서 왼쪽 근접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그쪽입니다. 자, 작품 속에서는 서로 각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는 함께 믿음을 가져볼까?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한번 정면을 믿음의 네, 왼쪽 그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쪽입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용의자로 의심받는 신민재 씨도 모셔볼까요? 영화 개시록의 세 분의 주역분들입니다. 세분 함께 가까이 서셔서 왼쪽 그쪽입니다. 먼저 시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치 화보 같은데지 느낌은. 세븐. 네. 정면 아래쪽. 세븐 함께 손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왼쪽 끝쪽. 함께. 네 그리고 오른쪽 그쪽입니다. 여러분 연차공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아아 아, 좋습니다. 네자 감독님이 깜짝 놀라시는데 오셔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서셨어요 네분 조금만 더 네. 자, 누가 봐도 쌍둥이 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네. 어, 본의 아니게 저희 원래 없었던 시간인데, 두분 함께 포토타임 네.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laughs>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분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네. 정면 왼쪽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의 계시가 아닐까 하는 느낌이 드는데 이제 네분 함께 단체 촬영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분위기 좋은데 정면 봐주시죠. 왼쪽입니다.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연상우 감독님이 무대로 오르기 전에 함께 했던 그 믿음 함께 손을 잡고 네. 자, 좋습니다. 앤플렉스 네, 영화 개시록의 주역분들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개시록을 외쳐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시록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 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개시록의 주역분들을 저희가 이렇게 만나봤는데. 만는데 아, 그만큼 뭐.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친구다 보니까 너무 손은 편한데. 모든 게 우연 같죠? 다른데 우연이라는 건 없어요.